안녕하세요. 저는 이플랜 코리아에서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구형서입니다. 저희 이플랜은 한국에 2007년도에 온 이후에 15년 동안 한국에 1,700개여 개의 고객과 6,500 라이센스 이상을 저희가 공급하고 있습니다. 대표적 기업으로서는 현대자동차라든가 자동차 메이커부터 시작을 해서 반도체 장비 회사인 하이닉스라든가 삼성 엔지니어링, 삼성전자 같은 데 저희가 들어가 있습니다. 더불어 풍력과 전기 에너지 분야에도 저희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가 주로 하고 있는 분야는 디지털 트윈과 digital transformation 같은 어떻게 하면 현장에 있는 장비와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도면을 같게 할 것인가에 대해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저희가 2차 전지인 LG ES라든가 SK 이노베이션 같은 업체에 저희가 공급을 하고 있어서 세계적으로 한국 기업이 글로벌 경쟁에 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예, 이플랜에서 제공하는 QR코드 기반 현장 보전관리 시스템의 실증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플랜으로 디자인하고 판넬을 만들었다고 가정했을 때 현장 보전 엔지니어들이 이러한 보전 활동을 하게 됩니다. 기존에 페이퍼 기반의 도면으로 하던 것에서 데이터 기반하는 측면으로 시스템을 구현한 게 되겠습니다. 전체 판넬이 있을 때 100단의 데이터 관리 서버와 그다음에 전용 앱, 각 설비에 부착된 QR코드를 기반으로 하겠습니다. 저희가 제공하는 전용 앱에서 설비에 부착된 QR코드를 이렇게 스캔하게 되면 이 QR코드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이 전체를 디자인한 도면, 설비의 고유 아이디, 그리고 현재 사용 중인 부품, 그리고 기존의 유지보수 이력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유지보수 활동을 함으로 해서 보전 엔지니어는 정확한 데이터를 가지고 보전 활동을 할 수 있는 거죠. 도면 보기를 하면 서버에서 도면을 불러와서 현장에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 이 설비에 대한 도면이 보이게 되고요. 이 설비가 위치한 즉각적인 위치로 도면을 보여줌으로 해서 보전 엔지니어가 바로바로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또한 실제 스펙의 도면을 교체할 필요가 있을 때 스펙을 알아야 도면을 잘 교체할 수 있기 때문에 부품 데이터 시트를 이용하면 현재 사용되는 부품의 전체적인 테크니컬 데이터가 남으로 해서 교체할 부품을 쉽게 선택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실제 보전 활동이 이루어지면 보전의 활동 내용을 선택하고 등록함으로 해서 실제 보전 활동이 이루어진 데이터를 서버에 등록할 수 있고 그 결과를 데이터 관리 서버에 있는 도면에 반영하는 조각까지 현재 구축되어 있는 사례가 되겠습니다.